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특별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내가 아내와 만난 지도 어느덧 이십 년이 되었다. 스물여덟 살의 나이로 군대를 제대하고 작은 중소기업에서 오 년 정도 일을 하다가 아버지의 권유로 시골로 내려와 비닐하우스 농사일을 시작할 때였다. 그때는 일이 많지 않아 남아도는 게 시간이었고, 시간 여유가 떨어져 있는 시내로 나와 거의 종일 친구들과 당구장에서 노는 게 나의 일과였다. 그러다 친구 녀석 하나가 요즘 남자들 이발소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냐며 촌놈이라 하도 놀리기에 우체국 앞에 새로 생긴 미용실에 용기를 내어 들어갔다. 어서 오세요. 머리 하시게요? 손님이 없어 한쪽 자리에서 티비를 보고 있던 미용사가 벌떡 일어서며 인사를 한다. 머리가 길어서 커트 좀 하려고요. 난생 처음 들어와 보는 미용실에 나는 말까지 더듬어 버렸다. 호, 미용실에 처음 오신 거예요? 쑥스러워하시는 것 같네요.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이리 와서 앉으세요. 잘해드릴게요. 그녀의 말에 나는 아무 소리도 못하고 의자에 앉았으나 왜 이렇게 부끄럽고 떨리는지 모르겠다. 그녀는 어깨까지 내려오는 생머리의 끝부분만 안쪽으로 웨이브를 살짝 넣은 것이 무척 청순해 보였다. 몇 살일까? 무척 애 같아 보이는데 순간 나는 많은 생각에 잠겨 있었다. 그녀와의 첫 만남이 이렇게 시작되어 나는 보름이 멀다 하고 그 미용실을 찾았다. 머리가 왜 이리 안 기는 거야? 이제는 거울만 보면 머리가 얼마나 잘났나 신경 쓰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점심때가 다 되어갈 무렵 내가 미용실을 찾았지만 미용실에는 그녀가 보이질 않았다. 마침 쉬는 날이었다. 내일 다시 와야겠다는 아쉬움으로 발길을 돌려 걸어가는데, 어머, 아저씨, 안녕하셨어요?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 그녀는 바로 미용실의 주인이었다. 오늘 쉬는 날인 줄도 모르고 와서 허탕만 쳤네요. 오랜만에 얼굴 볼라 했는데 이렇게도 보네요. 하, 그럼 아저씨, 나 밥 좀 사주세요. 느닷없이 밥을 사달라고 하는 그녀의 말에 나는 뛸 듯이 기뻤다. 아저씨는 결혼하셨어요? 양봉사는 잘 되시나요? 밥을 먹으면서 그녀는 내게 궁금한 것이 너무도 많았다. 나는 그녀에게 비닐하우스를 한다고 하자 그녀는 드라이브를 하고 싶다며 우리 동네 구경을 시켜달라는 것이다.
그녀는 당시 스물세 살이었고 나와는 오 년이 차이가 났다. 그녀와 함께 동네 한 바퀴를 돌아보자 이번에는 비닐하우스를 구경시켜달라고 하였다. 여기는 밖이랑 완전 딴 세상이네. 근데 진짜로 덥네요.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간 그녀가 손바닥으로 부채질을 한다. 덥긴 덥죠. 그래도 땀 한번 쫙 흘리고 나면 몸이 가뿐해지니까 찜질방 왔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나도 그렇게 해볼게요. 그녀는 한겨울에 방울토마토가 주렁주렁 열려있는 게 신기한 듯 한참을 쳐다보았다. 도란 씨, 정말로 덥죠? 이왕 여기까지 오셨으니 토마토라도 한번 드셔보세요. 나는 토마토 몇 개를 따 가지고 와 은근슬쩍 그녀 옆으로 다가가 앉았으나 그녀는 별로 경계를 하지 않았다. 아저씨, 이제 말 놓으세요. 그리고 내가 오빠라고 해도 되지요? 웃는 그녀의 얼굴에 보조개가 무척 아름답다. 나는 순간적으로 지금이 아니면 쉽게 다음 기회가 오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에 처음 본 날부터 좋아하고 있었다고 고백을 했다. 그녀는 이미 예상을 하고 있었던지 그 상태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 이듬해 우리는 결혼을 할 수가 있었다. 친구들은 다섯 살 아래의 신부를 보고 연예계의 승리자라느니 나보고 복 많은 놈이라며 부러워했다. 얼굴도 예쁘고 나이 어린 아내를 얻은 나의 신혼생활은 정말 꿈의 연속이었다. 이제 그녀를 닮은 딸도 태어나고 결혼한 지도 십 년이 넘어가자 그토록 꿈 같았던 부부 사이도 서서히 시들해져 가는데 아내는 지치지도 않는지 꽤나 밝히는 편이었다. 그리고 또 십 년이 흘렀고 아이가 벌써 둘이나 됐으며 큰 딸은 그의 고등학교에 입학을 했다. 아내와의 시간은 현저히 줄어들었다. 그러나 아내는 그것이 불만인가 보다. 내 얼굴만 보면 매번 짜증을 부렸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아내가 심심하다며 친구를 만나러 간다고 옷을 한껏 차려입고 나가더니 밤 열한 시가 넘어서 집에 돌아왔으나 나는 아내의 요구처럼 매일 밥 못 해주는 게 미안해 잔소리도 하지 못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 아내는 열 시가 넘어서 집에 돌아왔다. 그 다음 주에도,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 처음에는 아내의 행동이 못마땅했었지만 나도 권태기가 오는데 왜 그런 마음이 없겠냐고 이해를 하기로 했다.
이젠 대화도 별로 없다. 또 나가? 나는 옷을 차려입고 나가려는 아내에게 무뚝뚝하게 물었다. 응. 친한 친구가 오늘 만나자고 해서. 언제나 나갈 때면 친구 핑계를 대는 아내. 뭔가 수상함을 직감한 나는 아내 몰래 뒤를 밟았다. 헛, 저기는 왜? 아내가 들어간 곳은 어느 조용한 주택가의 빌라였다. 속장수란 카페도 아니었고 친구네 집도 아니었다. 나는 잠시 머리가 혼란스러워졌다. 저기서 뭘 할까? 혹시 노름이라고? 그렇다면 큰일인데. 틀림없이 남자를 만날 것이라고 생각했던 나는 머릿속이 정리가 되질 않았다. 그래서 아내가 나올 때까지 빌라 입구에 주차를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아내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었다. 나는 머릿속이 텅 비는 것 같았다. 아내의 뒤를 따라 한 남자가 나오는 그 남자는 다름 아닌 시내에서 부동산을 하는 아저씨였던 것이다. 결국 아내가 바람나서 이혼을 한 지도 벌써 삼 년째이다. 그러다 나에게도 새로운 인연이 찾아왔다. 집을 나와 비닐하우스로 가던 도중 길에서 반가운 사람과 마주쳤다. 이게 누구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육십 대 여성으로 보이는 아주머니 한 분이 날 보며 아는 척을 한다. 나 역시 그녀가 분숙 누나란 것을 금방 알 수 있었다. 어머, 분숙이 누나 아니세요? 저 홍식입니다. 충주댁 홍식이. 그녀 또한 나를 쳐다보며 얼굴이 더욱 환하게 변하면서 내 손을 덥석 잡았다. 아이고, 그래 맞다. 우리 홍식이 아니가? 근데 벌써 흰머리가 여기저기 희끗희끗하네. 아저씨가 다 됐니? 세월 참 빠르네. 그녀는 내가 아홉 살 때 광주 남자를 만나 시집가기 전까지 우리 뒷집에 살던 미경이 누나였다. 실로 사십 년 만에 고향을 찾은 그녀에게 나란 존재는 반가움 그 자체였다. 야, 홍식아, 오늘 너 따로 어디 갈 생각하지 말고 우리 집에 가자. 나 아랫동네 전원주택 단지를 분양받아 지난주에 이사 왔잖아. 그녀는 남편을 사별하고 딸마저 시집을 가버리자 혼자 살기에 외로웠던 나머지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고향 땅을 다시 찾은 것이다. 그동안 얼마나 외롭게 살았는지 잡은 내 손을 놓지 않았다. 홍식아, 너 배고프지? 내가 얼른 밥 해올게. 잠시만 기다려. 처음 보는 여자나 다름없는 그녀가 먼저 살갑게 다가오니 주방으로 들어가는 뒷모습조차 귀엽게 보였다.
구수한 된장국에서 시골 냄새가 흠씬 풍기는 산나물에 곁들여 나는 오랜만에 포식을 했다. 피곤하면 좀 누웠다 가도 된다. 저기 황토 찜질방도 있으니. 그녀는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며 애들은 몇 살이고 그동안 마을이 어떻게 변했다는 등 이것저것 많은 얘기를 나누었다. 그런 와중에 내가 돌싱이라고 자연스레 밝히게 되었다. 홍씨가 저 왜 무슨 부탁할 말이라도 있어? 괜찮으니까 말해. 하고 내가 되묻자 그녀는 더욱 난처한 표정을 짓는다. 아니, 그냥 너 오늘 여기서 자고 가면 안 돼? 여기서 누나 혹시 혼자 자려니까 무서워서 그런 거야. 그녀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였다. 사실 전원주택 마을이라고 하지만 기존 동네에서도 꽤 떨어져 있고 전체가 십오 가구 되는데 겨우 삼분의 일 정도만 입주한 상태였으니 낯선 곳에서 여자 혼자 지내기엔 당연히 무서워했을지도 모른다. 그래, 무서우면 내가 여기서 자고 갈게. 어차피 집에 가봐야 아무도 없는데. 내가 자고 가겠다고 하니 그녀는 갑자기 얼굴이 밝아지더니 얼른 저쪽 방으로 가서 이불을 가져왔다. 새로운 인연이 바로 그녀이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잊지